영 세부터 지금 백 세 기운 중에 제일 좋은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봐봐요. 마흔은 다섯, 여섯, 일곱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 반평생 동안의 기운을 잘 내 것으로 만들어서 정말 쉽게 갈 수 있는 나머지 오십에서 백 세까지 갈 수 있는 기운으로 내가 이미 들어옴으로 되기 때문에 어, 너무 중요한 시기죠.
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서른여덟 살 용띠분들을 굉장히 좋은 나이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그분들 말고도 정말 하반기에 정말 좋은 나이가 있다면 혹시 하나만 더 뽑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하나만 더 있지요.
네네.
<laughs> 우리 팔십일 년생의 신유년 닭띠 여러분들 마흔다섯 되시겠다.
음. 마, 마흔다섯 살. 어, 축하드립니다.
어, 어, 좋으네요.
어떤 이유 때문에 이분들 <laughs> 뽑아주셨을까요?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좋은 그런 경로에 쓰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일단은 신유생, 음, 우리 마흔다섯 되시는 분, 올해 일단 시작이 좋았어요.
네네네.
어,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어, 나 오, 올해 조금 괜찮을까?
음.
어, 근데 괜찮네.
어, 어, 그래요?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근데 올해도 좋지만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고요.
네네. 어.
내년보다 후년이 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어, 어, 정말 내년에는 말띠잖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음, 우리 여기 신유생 분들이 내년에 어떤 기회가 와요. 찰나. 찰나는 순간이잖아요.
음, 네네네.
어떤 기회도 내가 참던 안 잡던 그거는 내 몫이 있기 때문에 올해 어떠한 걸 많이 좀 자리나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놓으신 분들은 내년에 기회가 왔을 적에 정말 그거를 잘 활용하실 테고요. 혹시나 올해 조금 어, 뭐 바쁨 속에서, 여러 가지 바쁨 속에서 내가 그 미처 내년에 올 걸 생각하지 못했어 라고 하더라도 옆에서 항상 제일 늘 얘기를 말씀드리는데 누가 도와줘요?
네네.
사람이 도와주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이 어 괜찮아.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 라고 어떤 꿀팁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또 내년자에 들어오고, 후년에는 이미 정말 크게 결과를 얻으신 분들이 어 이렇게 보니까 이게 낫던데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막 또 내년 하반기에는 또 들어오기 때문에 이 지금 우리 신유생 지금 마흔다섯 되시는 분은 봐봐요.
음. 네.
내년에 여섯 되시죠. 후년에 일곱이 돼요. 우리가 일곱은 뭐라 그래요? 성주.
그렇죠.
어, 마흔의 성주는 와, 너무 정말 단단하거든요.
음.
단단하고 정말 이게 뭐 집으로도 둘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업적인 거, 인간적인 거 이런 것들이 너무 꽉 참. 우리 보름달만 보면 어때요? 그냥 마음이 쓸쓸하고 마음이 좀 외롭고 뭔가 힘듦이 있다 하더라도 보름달을 보면 뭔가 좋은 일 있을 것 같고, 왜냐면 내가 어떠한 속으로 얘기를 하는 것들이 누군가가 좀 들어줄 것 같고, 왜 그런 꽉 참의 양의 기운이 그런 가득 찬 거에 대한 기운이 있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네네.
이분이 그래요. 음.
신유생의 마흔다섯이, 어, 다섯 되시는 분이, 어, 올, 올도 괜찮지만 내년 후년까지 이 정말 그냥 위로 올라가는 그냥 곡선을 그리지 않으실까 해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 팔십일 년생의 우리 신유생 분들, 음, 내가 히, 내가 히, 어, 좀 그, 왜 기분으로 내가 별로 하기 싫지?
음.
이런 것들 좀 가바, 과감히 안 하셨으면 좋겠어. 그런 것만 잘 딱딱딱 정리만 하신다면 있는 거를 좀 많이 활용하시면서, 어, 이렇게 좀 걸어가신다면 분명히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음.
이분들도 그럼 가장 좋은 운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 인간, 귀인의 운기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그런데 귀인인데 나랑 같은 동급이에요.
네네.
그게 아니라 어마어마하신 분들이지. 갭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떻게 설명할까?
아, 진짜요?
이게 이제 오십을 가진 저예요.
네네네.
근데 이분은 오백을 가진 분이에요.
어,
그러면 이, 이, 이 분 또한 처음부터 오백을 갖진 않았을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오백 개의 어떤, 어, 뭐, 다름의 어떤 요소 요소들을.
네네네.
근데 그런 것들의 노하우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내가 옆에 함으로써 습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따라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바로바로 내 것이 되는 거죠. 우리가 뭔가 정말 정말 마른 것에서 뭔가를 개척을 하고 뭔가 정, 왜 맨땅에 헤딩한다 그러죠. 되게 힘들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 힘듦을 조금 편안하게 가기 위해서 어때요? 우리가 뭐 마중물 하려고 나왔어요. 뭐 이런 단어들 많이 쓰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이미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분이 정말 편하게 눈으로 보고 행동하고 느끼고 이런 오감을 자극을 하는 것들을 따라만 해도 그냥 이 갭이 그냥 갑자기 팍팍 오르기 때문에 너무 좋죠.
어,
그래서 음, 하기 싫은 거를 좀 안 하는 거를 조금 그것만 좀 가려낸다면 올해, 내년, 후년, 성주 운까지도 정말 그때는 뭐 어떤 내가 명예를 갖기 위함이 있다. 그러면 분명히 내가 어떤 음, 이름을 금배지를 달 일이 있으실 테고, 어떤 내가 지금 뭐 문서로 자격증이 됐던 뭐가 됐던 뭐 이런 것들을 아니면 내가 어떤 사업장에 있어서 뭔가 이루고 싶다 이런 것들이 있다면 분명히 이룰 수 있는 기회가 그 어느 해보다도 올해, 내년, 후년 동안 이렇게 삼 년에 거쳐서 운기가 너무 좋게 들어오니까 이거는 꼭 잡으셔야 되겠죠.
네네네. 네네. 음,
내가 좀 어떻게 보면 이 영 세부터 지금 백 세 기운 중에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렇네요.
그러면 봐봐요.
네네네.
마흔은 다섯, 여섯, 일곱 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 반평생 동안의 기운을 잘 내 것으로 만들어서 정말 쉽게 갈 수 있는 나머지 오십에서 백 세까지 갈 수 있는 기운으로 내가 이미 들어옴으로 되기 때문에 어, 너무 중요한 시기죠.
네네. 맞, 음. 음. 그렇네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정말 본인의 인생을 결정지을 수도 있는 그런 시기.
그러니까 기회가 많이 온다. 어, 그죠.
음, 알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그럼 어떻게 보면 한 단계 이제 성장을 해나갈 수가 있겠네요, 앞으로.
한 단계가 아니실 것 같아. 이미 정말 갭이 되게 많이 차이 나시, 나는 그런 분들이 함께함으로써 그분들이 노하우를 그냥 툭툭 던져주는 거죠.
아예요? 음. 음. 음.
근데 어, 내가 그냥 따랐을 뿐인데 어, 올해랑 내년에 이듬해쯤 후년에 지금 음, 이런 초가을이잖아요, 이제.
네네네.
어, 그런 기운이 너무 많이 다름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가 끌어당김의 법칙처럼 좋은 거를 미리 끓여서 막 상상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그거대로. 근데 좀 과한 상상을 하셔도 된대, 되겠다.
음.
어, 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올해 그럼 하반기부터 그런 운기가 지금 계속 들어오기 시작한 거네요.
그렇죠. 어, 이미 내가 인지를 하고, 아, 내가 기운 좋아?
음.
아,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렇게 마음을 왜 이렇게 조금 마음을 먹, 먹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야, 그게 말이 돼?
네네네.
말도 안 되는 걸 생각을 하네?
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생각만이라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거를 생각을 했을 적에 그거보다 더함이 있을 테니까, 어, 그런 기운을 막 일부러 어, 라고 해도, 그러니까 일부러 그냥 막 좀 끌어당겨서 쓰자는 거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마흔다섯 살 신유생 닭띠분들 알아보았는데 정말 이야기 나누면서 행복해질 정도로 운기가 진짜 좋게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운기 꼭 잘 받으셔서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 더 궁금하거나 자세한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과 한번 이야기 자세하게 나눠보시는 것도 좋아 보일 듯 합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